안녕하세요, 학신입니다. 2023년 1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디앤씨미디어 실적 나오기 전에 3월 17일 1년치를 확인했을 때는 그때 시총 2,400억이었던 회사 PER가 39배, 39배 그때도 높았는데 어떤 식으로 바뀌었을지 들어가면 얘들의 유명한 건 군림천하. 내가 이거 군림천하는 정말 정말 재밌게 아직까지 나오는 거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재밌게 봤거든. 용대운 작가의 뭐 진산월 하면서 엄청 재밌어요. 무협소설 12 이때 이 회사 여기 있었네. 그리고 나 혼자만 레벨업, 나혼렙, 요 황제 외동딸, 황제 외동딸도 재밌더라고. 웃기더라고. 그런 것들이 있는 웹툰 디앤씨미디어, DNC 웹툰 비즈, 더 엔트, 스튜디오 봄, 소울 크리에이티브 이런 식으로 웹툰 콘텐츠 2차 제작물, 그 웹툰 그 보통 웹소설에서 만들어서 그거를 그림으로 만들고 만화, 그걸 뭐 굿즈 만들고 혹은 영화 만들고 드라마 만들고 그거를 캐릭터 만들고 뭐 이렇게 해서 뭐 음악 만들고 이렇게 2차 제작물 이렇게 된다고 하는 주요 제품으로 웹소설 전자책, 웹소설 종이책, 종이책도 팔아. 근데 종이책은 요즘 잘 안 쓰니까 매출 거의 안 올라가지만 웹소설 전자책이 26% 전체 매출이, 웹툰 전자책이 59%, 그리고 웹툰 종이책이 4.4%, 그래서 상품 8.2%에서 5%에서 총 요번 분기에 161억, 작년 1년치는 612억이고 저작년 코로나 때는 674억, 우하향하고 있지. 4일은 4, 6, 4, 24 해도 612억을 넘을지 말지는 아직 조금 애매한 상태. 그 보통 화당 100원, 200원 하는, 그러니까 100원, 200원이니까 부담 없이 한 화 보는데 100원, 200원이니까 부담 없이 이제 결제하는 거예요. 이런 걸 보고 이제 그 무슨 그걸 하노, 이거 그거 snack culture, 과자 먹듯이 막 결제한다, 막 싸니까 막 하다 보면 누적되면 많은데 그때 모르니까. 웹툰 같은 경우 전자책은 수출을 되는 게 별로 없고, 웹툰 전자책은, 웹소설 전자책은 수출되는 게 별로 없고, 웹툰 전자책은 수출이 66억이나 됐다. 96억 중에. 그래서 거의 비율이 40% 정도가 웹툰 전자책이 수출됐다. 나 혼자 레벨업 같은 거 수출된 거지. Snack culture라고 한다. 이거는 건. 그리고 양질의 콘텐츠, 그리고 OSMU, one source multi-user, 하나의 소스로 아까 말했다시피 만화도 만들기도 하고 애니메이션, 드라마, 영화, 뭐 또 뭐 대하, 뭐 캐릭터 뭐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하나로 여러 가지 나온다. 모바일에 적합한 콘텐츠다. 바로바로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장점으로 돼 있다. 장르별 콘텐츠 산업 같으면 만화 같은 경우 18.5% 성장, 음악도 12.7%, 영화도 12.3%, 게임도 12.4%, 애니메이션은 3%, 방송 7%, 광고 3%, 캐릭터 19%, 콘텐츠 솔루션 14%, 이런 식으로 평균 5% 성장인데 평균보다 엄청 높지. 출판도 별로 안 높아. 그러니까 만화와 캐릭터가 엄청나게 높다. 자, 전자책 유통사업 매출액 보면 일반 소설이 한 10%, 웹소설이 한 13%, 장르문학은 2%. 자, 온라인 만화 제작 유통업을 보면은 연평균 증감률이 104%, 온라인 인터넷 모바일 만화 콘텐츠 제작, 인터넷 모바일 만화 콘텐츠 서비스 하는 건 55% 성장, 합 63%의 평균 성장 증감률이 보인다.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다는 거지. 그리고 콘텐츠 산업 수출액 현황, 출판 18%, 만화 23%, 만화도 높지. 게임 음악은 10%대, 방송 18%대, 광고 29%, 캐릭터 11% 이런 식으로 만화와 그 광고가 많이 높다. 그러다 보니까 이런 회사는 어떤 작가를 발굴한다라기보다는 어떤 작가를 한번 진짜 발굴을 해서 뭐 출품에 나가서 우승한 혹은 입상한 혹은 주변에 이제 소문 듣고 찾아온 그런 거를 이제 양성하고 이렇게 해서 그 작가가 베스트셀러가 되면은, 베스트 작가가 되면은 그 작가와 몇 년 계약, 장기 계약을 해서 돈 많이 주고, 그래서 그거를 이제 뽕을 뽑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 회사는 뭐 연구비나 이런 것들이 거의 필요 없지, 맞지? 어떻게 하면은 그 지적재산권을 많이 가지고 있는 작가, 베스트셀러 작가, 드라마 작가 있잖아, 막 그 누구고 도깨비 작가, 그런 김정 누구고 하여튼 그런 것처럼 그런 사람만 잘 딱 가지고 있으면 그 흥행하는 거는 뭐 일도 아니다. 뭐 한글로 했다가 그걸 일본어로 번역해 보면 일본에 풀 수 있고, 영어로 번역해 보면 영어권에, 영미권에 풀 수 있고, 그거 뭐 아랍 쪽으로 하면 아랍권, 혹은 그 저기 뭐고 스페인 쪽으로 하면 그런 쪽으로 또 번역해 버리면 그런 쪽으로 쫙 히스패닉계도 쫙 퍼질 수 있으니까 하나의 컨텐츠만 만들면 번역만 해버리면 쫙 퍼지는 건 시간 문제다. 그래서 얘들 재무를 보니까 당좌비율 300%, 유동비율 300%, 유보율 1000%, 자본 700억에 자산 960억, 부채율 내가 안 적어놨네. 180억 나누기 775 하면은 30, 40, 4, 48, 32, 40몇 프로다 맞지? 188 나누기 773, 24%, 24%, 24%, 24%다. 24, 부채율 24%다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재무도 볼 것도 없고, 얘들 그 재무상태표를 보더라도 매출채권만 57x 조금 증가했지 뭐 변한 것도 없다. 유형자산 한 2억 증가했고, 뭐 법인세 부채 뭐 조금 증가했고, 뭐 뭐 이익잉여금 523억에서 532억, 한 9억 정도 증가했고 말고는 별로 변동이 없어. 그래서 영업비용이 161억 매출 올라갈 때 영업비용이 152억. 작년에는 175억 나갈 때 매출 벌어들일 때 146억이었거든. 원가가 영업비용 판관비하고 재료값이 올랐어. 보통 얘들은 판관비인데 올랐어. 152억으로. 그래서 영업이익이 5.4%밖에 안 돼. 작년에는 5.4% 아니었거든. 작년에는 한번 보자. 영업이익이 217에 28이니까 10 몇 프로, 13%, 13% 정도? 그래 됐는데 요번에는 영업이익 박살났다. 5.4%. 그리고 금융수익 6억 벌어들였고 비용 1억 나왔고 기타 수익 200, 2천만 원 들어왔고 비용 마이너스 300만 원 다시 환급받았고 법인세 4.3억 냈고 전분기에는 6.6억, 전분기에는 매출이 더 높았으니까 당기순이익 8.6억에서 5.3%, 5.3%로 순이익. 내가 이거 처음에 공부했을 때는 한 20%에 육박한 그렇게 해서 와 이거 너무 좋다, 논하는 사업이다 그래서 샀는데 이제는 조금 많이 떨어졌네. 왜 이리 떨어졌지 얘들 맞지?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더 보면 그 당기순이익 5.3%, EPS는 71원, 75원, 75 곱하기 4를 해서 지금 주가에 나눠보니까 PER가 59배, 아까 전에 36배인가 39배 나왔잖아, 맞지? 근데 59배는 더 올라가고 매출도 더 떨어지고 multiple이 수치가 이제 무너졌다는 거지. 그래서 아, 이것도 마음에 안 든다, 맞지? 얼마 전에 주가 한참 오를 때 그때 팔았어야 되는데, 아 참. 당기순이익 22억 들어왔고 자사주 산다고 3억치 샀고 당기순이익 9억 들어왔고 얘들은 뭐 남아있는 자본금으로 뭐 쓰는 것도 없어. 그래봐야 얘들 뭐 그 뭐고 작가 계약하는 거 말고는 돈 크게 쓸 것도 없는 것들이 배당도 안 주고 그렇다. 영업활동 현금흐름 11억 플러스고 투자활동 현금흐름 마이너스 1억 3천인데 뭘 썼는지 보니까 투자활동 단기금융상품 100억치 팔았고 돈 노래하는데 얘들 100억 쓴다는 소리야. 단기금융상품 100억치 팔았으니까 또 100억치 샀고 유형자산 요거 1억 4천 유형자산 눈에 보이는 거 1억 4천 샀다. 재무활동 부채가 24%밖에 안 된게네. 돈 리스 부채 땡겼고 3억, 단기 차입금 4억 땡겨서 7억 8천 요래 됐다. 그리고 나간 거는 차입금 4억 갚았고 리스 부채 1억 갚았고 이렇게 해서 총 더하니까 2억 6천. 그러니까 얘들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인 현금 흐름표지. 자, 시작할 때 103억이 116억, 12억이 불어났다. 얘들 재무는 뭐 볼 것도 없고 눈에 띄지도 않고 뭐 그냥 그래.
법인 종속기업은 웹툰 비즈, 더엔터 스튜디오붐, 소울 크리에이티브 이렇게 있다. 지분은 96%, 80%, 100%, 62% 이런 식. 매출 채권은 65억. 얘들은 그거 웹툰 보면 알겠지만 웹툰이면 어떤 사이트에 들어가서 혹은 네이버나 카카오, 얘들은 카카오에서 거의 다 하니까 카카오에 들어가서 거기서 결제를 하면 이제 볼 수 있잖아. 그러다 보니까 카카오에서 얘들 수수료를 받기 때문에 그 돈 못 받을 일이 없어. 매출 채권 설정률이 0%. 그러니까 이게 65억이 그냥 현금이라고 보면 돼. 현금이라고. 그리고 유형자산은 요번에 5억치 샀다. 영업권 손상평가, 영업권 돈을 영업 거래처 손상이 됐는가. 더 엔터 소울 크리에이티브 시작할 때 총 193억이었는데 증가된 것도 없고 손상된 것도 없다. 더 엔터 소울 크리에이티브 5년. 자, 영업 비용. 그래 아까 원가 플러스 판관비가 많이 증가했다 그랬잖아요. 작년에 146억 들어가는 게 요번에 152억 들어갔으니까 영업비용이네. 원재료 조금 더 썼고 9억에서 16억, 급여 18억에서 23억, 임원급 2명을 더 유치했더라 보니까 그래서 그런가? 급여가 5억 정도 더 나갔고 퇴직급여 조금 더 나갔고 복리후생비 한 2억 6천에서 4억 조금 더 나갔고 나머지 좀 비슷비슷해서 넘어가고 기타 영업비용도 한 3천만 원에서 8천만 원. 그래서 다 하니까 146억 들어가던 게 152억, 한 6억 정도 증가했다. 6억 정도 증가해서는 저래 흔들리진 않는데 맞지? 신기하다 이거. 6억 정도 증가했는데 영업비용 원가 플러스 판관비란 소리인데 152억, 146억. 신기하다. 수수료는 줄어들었고 급여는 상승됐고 한번 6억 차이 나죠. 6억. 그러니까 이제 고정비가 더 나가면서 매출이 떨어져서 영업이익률이 박살난, 그렇게 해석해야 되네. 이자 수익 얘들이 부채 낮으니까 6억 정도 들어오고 나간 돈은 5억이다. 자산 부채 변동 필요 없다. 이거 얘들의 재무는 뭐 깔끔해서 볼 게 없다. 영업 10% 이상 고객이 카카오 엔터다라고 하는 것들이 있고, 재무제표 이거 다 똑같은 거. 5년간 배당이 없다. 매출 채권 대손 충당금이 0, 0%, 0%, 0%, 돈 못 받을 일이 없다. 출자금은 270억이다. 이런 거. 자, 더 엔터에 14억 투자해서 지금 209억이 됐고, DNC 웹툰 비즈에 5억 투자해서 22억이 됐고, 스튜디오 붐에 9억 9천 투자해서 9억 9천이 됐고, 소울 크리에이티브에 28억 경영 참여했는 게 662억, 629억인가? 662억이야. 이거 뭐 이거? 이 숫자가 이거 왜 이렇게 하노?
점이고 하나 둘 세 번째, 하나 둘 세 번째, 아 28억이 됐다. 28억 투자한 게 28억이 됐다. 깜짝 놀랐네. 그래서 총 출자금은 270억이다. 요렇게 돼 있으니까 자 봐봐. 여기서 나가는 수출은 웹소설, 웹툰 전자책이 수출 나가고 나머지는 수출 나가는 게 거의 없다. 요래 있고, 그리고 부채율 22%가 지금 부채율 안 적어놨네. 23%가 그 정도 됐지. 얼마였나 가지네. 24% 똑같네. 아 24%. 그리고 영업 비용이 85% 나가던 게 영업 비용이 94%로 증가. 그리고 영업이익은 9.4% 올라오던 게 5.4%로 감소. 감소. 자, 영업이익은 감소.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당기순이익 9.9% 나오던 게 당기순이익 5.3%로 반 정도가 감소. 그래서 PER가 39배 나오던 게 59배로 높아졌다. PER가 높아졌다. 거의 20배 차이 난다, 맞지? ROE가 7.9% 나오던 게 1%대 나오니까 이건 리턴율도 10,000원 투자해서 10,000원 될 때까지 100년 걸린단 말이에요. 해마다 1%씩 돌아온다면 해마다 59년 걸린다는 소리고, 이거는 지금 사업성이 예전에 비해서 비즈니스 모델은 괜찮았는데 매출이 생각보다 안 났네. 맞지? 야, 별 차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매출은 올 1분기 161억, 작년 요맘때 175억, 10몇 프로 차이 난다. 14억 차이 나잖아. 14, 14이 10% 넘네. 그래서 시총이 2100억이 됐다. 시총 2100억이면 괜찮았던 거였었는데, 이때는 괜찮았던 거였었는데 그때는 2400억이었잖아. 300억이 감소 10%가 떨어졌네. 아, 이때만 팔았어도 10% 이득이었는데 실수했네. 근데 이래 될 줄 알았는데, 맞지? 얘도 지금 매출이 박살났네. DNC도 그러면 정리하든지 해야 되겠다. 끝!